어떤 게 좋았냐면 실내에서 식물을 키울 때 되게 기본적인 그런 내용들을, 오우! 안녕하세요, 집요정입니다. 요즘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오죠. 날씨가 약간 구멍 뚫린 것 같이 비가 많이 오는데, 비가 오는 날에 밖에 나가면 되게 힘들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약간 좀 조용조용하게 집에서 분갈이를 좀 차분하게 해볼 생각이거든요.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와서. 전에 오늘 제가 또 좋은 책 광고를 하나 받았어요. 오늘부터 베란다 농부라는 책인데, 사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케일이랑 루꼴라를 또 심어가지고 한번 키워봤잖아요. 생각보다 너무 잘 자라더라고요. 여기 영상이 보이시나요? 엄청 쑥쑥 자라가지고. 근데 애들이 이게 식물 등으로 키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새싹 이후 단계까지는 잘 안 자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새싹이 자랐을 때, 이거 다시 심었는데 이렇게 자랐을 때 갈아 마셨어요. 제가 아침마다 원래 이제 막 케일이랑 바나나랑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기른 새싹도 난리가 났구나 아주 너희들. <laughs> 이렇게 집에서 뭔가 이렇게 씨앗 같은 걸 심고 이렇게 또 보는 식물이랑 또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. 이제 베란다, 집에 작은 베란다만 있더라도 얼마든지 그 안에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야채들이나 이런 걸 쉽게 기를 수 있는 방법들을 적어놓은 책인데, 이걸 제가 한 권을 거의 다 읽어봤어요. 단순하게 그냥 베란다에서 어떻게 이렇게 식물들을 기르고 이런 방법적인 것도 있지만, 사실 이 책을 쓴 작가님이 굉장히 어떤 일을 열정적으로 하다가 순간 번아웃이 왔는데, 그 번아웃을 이겨낸 방법이 이 작은 베란다, 집에 있는 작은 베란다에서 이런 작은 식물들, 그리고 내가 먹을 수 있는 작은 것들을 기르면서 좀 내 마음을 치유하고, 이런 내용들이 또 같이 담겨 있는 거예요. 보면서 되게 좀 뭉클한 부분도 있었고요. 되게 내용이 되게 좋은 책이거든요. 그리고 어떤 게 좋았냐면 실내에서 식물을 키울 때 되게 기본적인 그런 내용들을, 오우, 니 뭐 이것들이 진짜 <laughs> 지금 이렇게 신성한 책 광고를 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아주 그냥 미쳤나봐. 이것들이 아주 그냥 식물을 좋아하시거나 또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. 아주 집에 좀 베란다 공간이 있으면 좀 활용해서 이렇게 베란다 텃밭 이런 거를 책을 보시고 한번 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저는 그래서 요 저희 친구들이랑 <laughs> 같이 비가 오니까 조용하게 이렇게 분갈이를 한번 해볼 생각이거든요. 그리고 오늘 분갈이를 제가 할 친구는 아스파라거스 친구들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 아스파라거스, 미리오클라두스, 그리고 저번에 너무 길게 내려와가지고 여기 아스파라거스 피렌게리, 아스파라거스 메이리, 이렇게 처음에 사올 때 자그마한 거 사왔는데 이렇게 너무 많이 자란 거예요. 노출로 키우고 있었는데 얘들이 지금 막 이렇게 아래로 막 난리가 나가지고 오늘 요 세 개를 한번 분갈이를 해볼 거거든요.
요건 그냥 양재 하회단지 갔을 때 그냥 사온 흙이고 분갈이 흙이거든요. 여기 쓰던 게 있어가지고 얘를 사실 제가 분갈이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저는 대부분 다 수경이랑 노출로 키우다 보니까 분갈이를 잘 못해요. <laughs> 그냥 하는 거죠 뭐. 여기다가 펄라이트를 조금만 더 섞어줄게요. 화분도 이렇게 집에 빈 화분들이 많아요. 쓰다 옛날에 하도 화분에 키울 때 식물들을 많이 죽였어 가지고 망을 좀 잘라 가지고, 밖에 지금 비도 많이 오고 막 바람도 엄청 많이 부는데 이렇게 집에서 뭔가 이렇게 조용하게 쉬는 날 분갈이를 하고 있으니까 뭔가 마음이 되게 좀 정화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이제 요거는 마사토는 아니고 맨 아래 배수층 같이 조금 깔아줄게요. 스프렝게리 분갈이를 이렇게 했습니다.
이렇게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 잔잔하게 이 아스파라거스 세 가지 식물을 이렇게 분갈이를 예쁘게 해봤어요. 또 화분에서 이 아스파라거스 예쁘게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.